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천하제일 PK 대회 PK 특집 시작합니다. 9999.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PK 특집 1대1로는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달라지는 컨텐츠가 되어야겠죠? 아니요, 총술로 가지 마세요. 자, 현재 지금 왼쪽에는요 도술이 있고요, 저는 총술이고요, 그리고 여기 인챈트, 그리고 여기에 뱀파이어 한 분 계십니다. 뭐 슬레이어가 3명이긴 하지만 이것은요 데스매치입니다. 즉 너도 나도 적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팀이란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과연 이 바나툴에서 최후의 승자 누가 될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5, 4, 3, 2, 1, 0 땡 하면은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저 빼고 해주세요. 저 빼고. 예, 저 빼고 해주세요. 한번. 예, 저 빼고 한번 누가 제일 싸움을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도술분이, 도술의 입장에서는, 아, 저 뱀파 까다로우니까 빨리 이제 인챈트부터 삭제를 시켜버리고, 같은 슬레니까 인챈트는 뭐 이게 PK, 동족 PK 잘 못하니까 인챈트 빨리 죽이고, 그 다음에 뱀파 죽이고, 뭐 이럴 수 있고요. 인챈트 입장에서는, 아, 난 좀 도망다니면서 봐야겠다, 이럴 수도 있고, 자, 뱀파이어 입장에서는 인챈트는 마법 때문에 내가 아프니까 도술을 노려볼까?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작전에 이제 머리 좀 굴리는 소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자, 과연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천하제일 PK 대회 PK 특집 1대1대1 데스매치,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준비됐죠? 준비하시고 자리로. 자, 왼쪽, 오른쪽, 그리고 밑으로. 무슨 방송이요? 예, 방송 안 했는데? 명장님이 해석을 잘하시네요. 무슨 말씀? 방송이 안 나와요 지금? 지금 방송 안 나와요? 잘 나오는데 왜 그러세요? 잠시만. 이런 식으로 약간, 예. 아, 입으로 공격하나요? 입으로? 아, 저를 먼저, 심판인 저를 먼저 이렇게 혼란을 시킵니다. 예. 심란한데요, 되게. <laughs> 자, 일단은, 자, 과연 누가, 이 경기, 이 데스매치의 승자가 될 것인지. 도술이 최강일까요? 나중에는요, 정말 다 모여서 한번 해볼 겁니다. 예. 방송 잘 나오고 있다고 하잖아요. 예. 도술이 최강일지. 아, 물론 이 세 명 중에서입니다. 도술, 인챈트, 그리고 올덱 뱀파. 이 세 명 중에 도술이 최강일지, 인챈트가 최강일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올덱 뱀파가 최강일지. 컨트롤과 전략의 싸움 되겠습니다. 이 맵은요, 여러분들 모두 다 활용하셔야 됩니다. 도망가도 되고, 숨어 있어도 되고, 급습을 해도 되고, 기습을 해도 되고, 때에 따라서는 협력을 해도 되고요. 여러분들을 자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숫자를 센과 동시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죄송합니다. 1. 잠깐만요. 갑니다. 1. 뭐야? 아, 나 마이크. 1. 시작! 라운드 1. Ready go! 오, 자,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아, 자, 지금 이거는, 피가 없는데, 아, 인챈트 썰려졌어요. 아, 잠깐만, 도망간대요. 자, 도술 도망갑니다. 아, 자, 카메라가 못 잡고 있는데, 지금. 아, 네. 자, 어디로 갔어요, 지금? 잠깐만, 선생님. 아, 죽였어요. 아, 죽었습니다. 아, 죽었는데, 도술 어디 갔죠, 도술? 자, 도술은 어디 갔나요? 아, 도술이 먼저 죽었었어요? 아, 그랬었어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잠깐만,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자, 모여주세요, 다들. 예, 여기 있죠? 예, 중앙에 이 테두리. 아, 그랬었어요? 테두리 안에 있으면 됩니다. 테두리의 맨 끝에 있으세요. 여러분들 삼각형 만들으셔서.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죄송합니다. 제 카메라가 잘 못 잡아가지고, <laughs> 예, 잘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차전자님 빨리 와주시고요. 자기가 이제 자리를 잡는 것도 요령이에요. 나는 먼저 이제 이쪽이랑 가깝게 잡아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분 뭐야? 아, 제발, 극혐. 아, 뭐예요, 지금 방송 찍는데. 아, 자, 우리가 이동을 해야 되나요? 자, 방송을 보고 오신 것 같은 삘이. 자, 일단, 선 넘으면 안 돼요. 자, 차전자님, 선 넘으면 안 돼요. 열심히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 넘으면 안 돼요. 선 넘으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떨어져 있을게요. 떨어져 있을게요. 네, 자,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천하제일 PK 대회, PK 특집, 도슬과 인첸트, 그리고 올덱뱀, 2, 3, 3파면, 예, 1대1대1 데스매치 시작합니다. 5, 4, 3, 2, 1, 시작! 갑니다, 갑니다. 자, 시작했어요. 자, 한 대 쳤죠? 둘이 싸우고 있는데요. 자, 이건 도술이 개이득인데요. 자, 이거 죽었어요. 자, 지금 찬잔 죽었고, 인첸트 사망. 자, 과연? 아, 이거는, 자, 이거 몰라요. 이거, 아, 네, 썰리고 맙니다. 아, 네, 잘 봤습니다. 아, 이게 전략의 싸움이거든요. 네. 아, 아니, 근데 잠깐만, 잠시만요. 아, 지금 지나가던 이제 나그네신 것 같은데. 비명 인뱀스. 이 누구예요? 나루시카님이에요? 지금 혹시? 나루시카님이죠?
야, 잘 봤습니다. 네, 1대1대1 데스매치. 마지막에 승자는 도술이었습니다. 근데 도술이 좀 약간 이렇게 사렸네요. 예. 도술이 먼저 쳤으면 뱀파님이 이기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비명님이 누구예요, 근데? 아, 나루시카님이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명님까지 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스매치 4인 버전입니다. 자리 위치해주세요. 자, 이게 어때에 따라서 여러분들 눈치를 봐가면서, 예, 도망을 갈 수도 있고, 여러분들 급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위치를 해주세요. 아, 방송 출연하고 싶어서 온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잘하시잖아요. 지금, 예, 제가 저번에 쳐봤는데, 데미지 달지도 않아. 자, 일단은 왼쪽에 슬레이어들, 막 이게 본인의 위치는 자유롭게 이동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단, 여기 테두리 안에만, 아시겠죠? 끝에 있으면 좋겠죠, 여러분들. 자기가 잘 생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과연 1대1대1 매치에서 누가 승리를 하게 될 것인지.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PK 특집. 자, 레벨이 어떻게 되죠? 다들 레벨과 데미지 등 소개해주세요. 댕감 등. 자, 한번 잠깐, 예, 물어보도록 할게요. 세부적인 어떤 여러분들의 옵션 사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레벨이랑 일단은 자, 나루님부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나루시카님 어떻게 되죠, 지금? 좀 빨리 좀 얘기해주세요. 죄송하지만. 예, 제가 지금 372, 402 만렙인 게임에서 372면은 거의 살 만큼 살았거든요. 이제 관짝에 들어갈 그런 레벨인데, 큰음 레벨이라고 합니다. 아, 댐지가, 아, 지금 덱뱀인가요? 덱뱀인가요? 자, 지금 이 중에서 제일 최고령이에요. 최고령 레벨. 최고령 레벨입니다. 아, 372. 인뱀이라고 하네요. 자, 야, 여기 다 모였습니다. 인뱀 있고요. 덱뱀 있고요. 도술 있고요. 인첸 있습니다. 자, 이건 말이죠. 슬레이어의 마법과 전사가 있고 뱀파이어의 마법과 전사가 있는 거예요. 자, 과연 각각 종족의 슬레 뱀파 종족의 마법과 전사. 자, 이거 대결 어떻게 될지 많이 궁금하게 되는데요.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자, 다 준비. 자, 본인들이 아니 일찍 죽을 생각하지 말고 도망을 갈 수도 있고 좀 이게 봐가면서 싸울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굳이 막 이렇게 막 싸우려고 하지 말고 제가 계속 따라가서 이제 카메라 찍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5 4 3 2 1 시작! 시작됐습니다. 자, 명제 데스매치. 아, 저쪽부터 내는 노리나요? 네. 자, 덱뱀의 선택은, 네, 덱뱀의 선택. 오, 자, 그 말씀드린 순간 인뱀이 덱뱀 공격. 아, 자, 카메라가 못 잡나요? 아, 계속되는 공격. 자, 와. 자, 도술은 좀, 예, 왕따인가요? 네. 자, 카메라 못 잡고 있으면 죄송합니다. 뚜벅이라서요. 죄송합니다. 제 발에 힐리스가 달려있었다면, 아, 저, 광경에는 좀 보여야 될 텐데.
자, 나왔습니다. 아, 차전자님 죽어갔는데요. 자, 이거 잡나요? 계속되는 공격. 자, 덱뱀의 끈질긴 공격입니다, 여러분들. 자, 계속 도망가고 있어요. 네. 자, 네, 여러분들 웬만하면 이제 반경 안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차전자님 계속 도망갑니다. 자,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이거 잡나요? 잡나요? 아, 못 잡았습니다. 자, 이거, 계속되는, 자, 인뱀의 공격. 1kill을 하겠다는 덱뱀의 의지. 자, 이거 모르거든요. 자, 이거 덱뱀 죽나요? 마지막 한 대. 아, 차전자님 죽었고요. 아, 자, 이거 몰라요. 아, 네, 인뱀 죽었고요. 자, 이거 몰라요, 이거. 오, 야. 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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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술이랑 싸운데. 아, 네, 스턴. 야, 마지막에 이렇게 킬을 해버리네요. 야, 마지막 최후의 승자 372 최고령 레벨에 달하는 인뱀 나루시카님 되겠습니다. 아, 야, 잘 봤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네. 자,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PK 특집 1대1대1대1 1대1대1대1 4인 버전 데스매치였습니다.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끝나기 전에 부탁드리면서 끝나지 않고 다시 한번 옵션이 추가됩니다. 자, 이번엔 말이죠. 명장의 다크에덴 PK 특집 372 인뱀, 바로 이 나루시카님을 이겨라! 자, 3대1입니다. 3대1. 자, 3대1 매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말했어요. 네. 자, 다들 자리 잡아주시고요. 3대1 매치. 아, 예, 들어오세요. 다들. 다 들어오세요. 칼로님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나로시카님이 혼자 사시고요. 나머지 덱뱀, 그리고 도술, 그리고 차전자님, 이렇게 3명이 팀입니다. 자, 이게 3명이 팀인데 호흡이 잘 맞아야 돼요. 뭐 이렇게 서로가 잘 생각을 해야 되겠죠. 아야, 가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 마. 이거 하고요. 이거 하고 제발. 자, 일단 찍고 있으니까, 예, 테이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아, 야, 체력까지 회복하고 있어요. 야, 관짝을 미리 준비했어요. 무덤을 수습하셨네. 아, 예. 자, 이게 뭐 잘 생각을 해야겠죠. 우리 A팀, B팀 나눠져 있는데 A팀은 이렇게 도술과 인챈트, 덱뱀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전사가 2명이고 마법사가 1명이에요. 예. 잘 생각해야겠죠. 네. 반면에서 B팀 혼자입니다. 하지만 372구 데미지 감소, 데미지 증가라는 댐증작을 많이 하신 우리 인뱀파 나루시카님 되겠습니다. 자리 잡고요. 자리 잡으시고요. 네. 아케론으로 알고 있어요. 아케론. 자, 준비하시고. 준비.
아, 야, 이 포지션을 여기로 잡았네요. 네. 월양님이, 생각 있나봐요, 지금. 갑니다. 3대1 매치. 과연 372 인뱀이 쓸어버릴지, 아니면은 3대1은 못 이길지. 갑니다. 5, 4, 3, 2, 1, 시작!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잡아야죠. 오, 자, 붙었, 야, 이거는, 오, 야, 이거, 오, 자, 야, 아, 네, 들어갔어요. 자, 술잔 들어가면 디버프죠. 자, 이거는, 아, 덱뱀 계속, 계속 긁어보는데, 효자손이에요. 예, 시원하게만 합니다. 예, 간지럽고요, 지금. 아, 네, 간지럼평. 오, 자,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이거 모릅니다. 자, 이거 몰라요. 자, 오, 계속, 덱뱀. 자, 덱뱀 계속 밀어붙인데요. 어휴, 자, 종질. 자, 이거 모릅니다. 몰라요. 야, 자, 이거 몰라요, 이거. 자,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승부. 자, 이 덱뱀과 인뱀의 대결. 자, 이거 모릅니다, 이거. 자, 이거 계속되는, 아, 네, 차준자님 놀고 있죠, 지금. 아, 네, 아닙니다. 예, 공격 딜하고 있어요, 이제 보라색. 야, 이거 모릅니다. 자, 이거 마지막까지 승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자, 과연, 덱뱀! 덱뱀이 죽었습니다. 자, 죽고 이제 바로 딜을 했어요. 찬장님, 아, 똑똑했어요, 지금. 자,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인뱀 도망가. 야, 마지막에 조금 남기고, 야, 마지막 승자 우리 인뱀 372 큰놈의 나루시칸 적있습니다. 이야, 미쳤네요. 예. 야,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자리로. 아, 야, 장난 아니야. 예. 자, 아까 그 총술로 오신다고 하셨는데 총술로 오세요. 예, 총술로 오시고, 자, 우리 네, 원장님 총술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총술로 오시고요. <laughs> 건어의 무시무시함. 자, 총술로 오시게 되면은 완전한 슬레 집단이 됩니다. 예, 도슬, 총슬, 인챈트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3대1 매치 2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쿤하우스님 어서 환영합니다. 차전자님은 할 만큼 잘했어요. 예, 붙지 않고 그냥, 예, 옆에서 그냥 계속 이렇게 그 원거리 딜, 보라색 딜이죠. 예, 락인가요 그게? 계속 딜을 잘 넣었었고 도술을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근데 야, 정말 이 날카롭네요. 예, 쇠꼬챙으로 그냥 몇 번 긁어버리니까 그냥 바로 그냥 4장 나오고 12지장 나오고 그냥, 아, 곱창, 아, 나이스 했어요. 예. 자, 일단은 총술 데려오시고 있고요. 자, 총술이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 총술 오시면서 꼭 한번 설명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레벨이 어떻게 되고 뭐 댐증은 어떻게 됐고, 예, 약간 중요한 어떤 옵션들 설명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에 오시겠죠? 자. 야, 근데, 이게 도술이 앞에서 잘 버텨주면 모르겠는데, 자, 이거, 흥미진진한데요. 자, 명장 다크에덴 시즌2 PK 특집 3대1 매치입니다. 근데 이게 정말 의미가 있는 게 저번 예전부터 저는 구상을 해오고 있었던 컨텐츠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은 페로나 점령전이나 성서전을 보세요, 여러분들. 다굴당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3대1로 붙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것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카롤리 님이 한 개를 도박중독 명장님께 후원하였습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오늘은 뭐뭐 하실 거예요?
오늘은 게임 할 거예요. 예. 다크에덴 하고, 예, 라라크로프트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 남으면 군주까지 뭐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아, 카롤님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자, 오늘 안에 오시는 거죠? 지금. 네, 원양님께서 총슬 레벨 1부터 키워오시나요? 설마? 예. 잠시만요. 아까 누가 쏘셨지 또? 아, 네, 까먹었네. 아, 네, 오늘 세 번째 쿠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령님 오셨네요. 예. 자, 언제쯤 오신지. 지금 들어가요. 네네네. 자, 지금 2800명이, 2800, 아, 2900명이, 예, 몇 명? 예, 2700명이, 예, 2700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예, 와, 대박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채팅창에는 안 나오고 있지만은, 예, 다른 중국 서버랑, 예, 필리핀 서버에서 지금 제가 방송 켰거든요. 예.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장난 아니다. 명장님 목소리 섹시하다. 뭐 여러 가지로, 예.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3대1 매치 372의 크눔 레벨인 인뱀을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슬레가 단체전의 종족이거든요. 슬레는 개인전이 아니라 뭉쳤을 때 힘을 발휘합니다. 촛불이 뭉쳤을 때 힘을 발휘하듯이요. 반면에서 뱀파는 본인이 세면은 씹어먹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예. 본인 자체의 뭐 스킬도 그렇고 이제 거의 다 이제 세게 키워지거든요. 자, 과연 어떤 왔어요, 왔어요. 왔는데, 뭐 누구야 이거? 아, 리샨셔스님. 아, 일단 나가 계세요. 예, 리샨셔스님. 죄송하지만 멀리 좀 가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이게 싫어하는 게 아니라 나가주세요. 오른쪽으로. 아, 이 출구 말고, 예, 쭉 빼주세요. 왜냐면은 제가 촬영하다 보면은 이게 맞으실 수도 있고, 예, 진로방해 될 수 있으니까. 자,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3대1 매치 총슬이고요. 덱스가 1200대고요. 네, 멍게, 자, 계급은 82고요. 네프티스 3등급이면 몇이죠? 자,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뭐 댐증작 좀, 예, 설명 좀, 예, 본인의 어떤 그 장기를 어필해 주실 바라겠습니다.
아, 네, 레벨이 263이라고 하시네요. 네, 레벨이 263이라고 하시고요. 네. 뭐, 댐 증가 뭐 이런 것 좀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데미지 증가. 플레이에게 주는 데미지 증가 몇 퍼? 데미지 뭐 감소 몇 퍼? 요 정도 이제 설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PK 세트라고 하네요. 탱크 세트을 무장하셨다고. 예, 자세한 거는 좀 얘기를 안 해주시네요. 한 3000번 질문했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자, 다리 다들 준비하시고, 자리 잡으세요. 자, 그렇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뭉칠 건지 아니면 본인이 좀 구상을 해야 됩니다. 예. 아, 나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해야겠다. 뭐 등등. 네, 리샨 선수님 아니고요. 자, 3대1 매치. 슬레 3명 대 인뱀파 1명입니다. 자, 아빠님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아이, 좋아요. 어서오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총슬, 그리고 인챈트, 그리고 도슬입니다. 전사, 마법사, 원거리 딜러. 한마디로 전사, 마법사, 궁수예요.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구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반면에 인뱀은 혼자예요. 자, 과연 레벨이 높다고 해도 이 단체전의 전략에 굴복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그 전략을 굴복시킬 것인지, 누가 이길 것인지는 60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 예능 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자, 촬영 중이니까, 예, 달리는님, 예. 여기서 또 누가 괴롭혀요? 아니, 좀 진정하세요. <laughs> 아니, 괜히 이렇게 방송 타시려고 이러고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너 괴롭혔다고 안 했어요. 왜 그러세요, 갑자기? 예, 갑자기, 생뚱맞게 와가지고. <laughs> 그냥 방송 출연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냥. 예. 아, 죄송한데, 달리는님, 좀 쭉 빠져주세요. 죄송하지만, 진짜. 왜냐면은, 레벨 아툼이었었어요, 방금? 리샨 셔스님도 죄송한데, 정말, 예, 좀 나와주세요. 이따 낄 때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낄 때 끼도록 할게요. 일단 이 그림이 잡혀야 되거든요. 중간에 여러분들 클릭 미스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준비하시고요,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슬레 3명 대 인뱀 1명. 갑니다. 5, 4, 3, 2, 1, 시작! 시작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저 카메라는 뱀파 위주로 잡겠습니다. 자, 도망간대. 오, 자, 오, 붙었어요. 자, 도슬 붙었고요. 데들리 그라운드 썼는데요. 자, 총슬 공격. 아, 도슬 사망합니다. 야, 자, 잠깐만. 네. 잠깐만요. 데드리 그라운드가 좀 아픈데 왜 나를 따라오냐. 이거 좀 치워주세요. 잠깐만. 아, 나만 따라오는데. 오, 네. 자, 원거리 공격. 아, 죄송합니다. 지금 잡고 싶어도 지금. 아, 네. 와, 죽었어요. 와, 지금, 야, 쓸렸어, 지금. 와. 한 방에 죽었네요. 야. 아, 나루시칸 장난 아니네. 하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야, 믿기지가 않는데요. 한 방에 어떻게. 아씨. 야. 3대1 매치 2차전이었습니다. 4대1 매치 갑니다. 리샨셔스 투입합니다. 리샨셔스님, 자, 왼쪽으로 와주세요. 자, 다들 자리 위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뱀파이어는 오른쪽. 네, 자, 인뱀 한 분은 오른쪽으로, 그리고 나머지 슬레 네 분은 왼쪽으로 하실게요. 자, 준비해 주시고. 자, 준비해 주시고, 여기, 4대1 빅매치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이 정말로, 예, 실제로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정말 고수가, 예. 자, 왼쪽, 여기 테두리 안으로 오세요. 테두리 안. 제발 테두리 안으로 오세요. 끝에 있어도 되니까 테두리 안에만, 화면에는 잡히게. 뭐 왼쪽 위도 있고 하니까. 자, 4대1 매치. 5. 자, 4. 도술이 2명이에요. 리샨셔스님이 도술이라서, 리샨셔스님 참고로 세그먼트 10등급에 힘은 1600입니다. 도술 2명에다가 총슬 1명, 인첸 1명입니다. 5, 4, 3, 2, 1, 0. 시작! 갑니다. 아, 숨었나요? 네, 데드리 그라운드를 빼놓고. 자, 이거 몰라요? 네, 미스 났습니다. 자, 아, 네, 지속딜 들어갔고요. 자, 슬레이어가, 네. 자, 장판 깔아놨고요. 자, 데드리 그라운드를 없애고 있는, 네, 슬레이어 집단들. 아, 네. 오, 야, 스턴 안 먹혔어요, 지금. 계속되는 공격. 자, 하나 잡나요? 네. 자, 똥물 한번 뿌려주시고. 자, 이거 몰라요. 자, 리샤 선생님 붙나요? 붙을 수 있는데. 아, 살입니다. 살이에요. 야, 몰고 있습니다. 한쪽으로 몰라. 붙었어요. 자, 스턴 먹였고요. 자, 이거. 아, 리샤 선생님 한 방에 맞아 죽었고요. 자. 아, 네, 그 와중에, 네. 아, 네. 아, 지속 데미지. 아, 인챈트 공격하지만 도술 한 명 더 죽었고, 인챈트. 남아있는 인챈트 또 이렇게 몰살당하고 총슬만 남았습니다. 총슬. 자, 과연 총슬.
총슬 살았나요, 혹시? 총슬 숨어있는 것 같은데요? 자, sniping가, Sniping! 설마 sniping인가요? 자, 모릅니다, 이거. 네. 자, 총슬이 어디 갔죠? 지금 총슬 찾고 있어요, 지금. 아, 죽었어요? 아. 야, 이렇게 되네요. 야. 이게 바로 댐증작의 무서움입니다, 여러분들. 아, 맨 처음에 뒤졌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두 번 죽였네요, 제가. 야, 잘 봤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인뱀, 나루시카님. 아, 비명 인뱀스. 근데 이게 랭커 아니세요? 본섭이죠, 본섭. 야, 4대1이었는데, 잡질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더 참여하실 분들 있나요? 뭐, 아우스터즈라든지, 여러가지로. 아우스터즈라든지, <laughs> 여러분들 싸우지 마시고. 아우스터즈라든지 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있나요? 네, 아, 트랜실 서버입니다. 맞아요. 네. 자, 있으면은 지금 받고, 없으면은 여기서 바로 칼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인뱀이, 이렇게 다 쓸어버리네요. 야. 너무 감탄입니다. 예. 주마등처럼 이제 지나갔는데, 방금 장면들이. 네. 자, 하나, 둘, 셋, 넷, 아, 네 명이었죠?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PK 특집. 바로, 인뱀 대 슬레 4명. 4명의 대결. 잠시만, 뭐예요? 아, <laughs> 왜 갑자기 나타나셨죠? 예, 갑자기 나타나셔서, 예. 좀 곤란해요, 이러면은. 자, 4대1 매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